자, 그러면 무엇이 명화인가? 명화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 보시겠습니다. 유명한 작품이 명화냐? 다빈치의 모나리자는 모르는 분이 안 계실 겁니다. 예, 워낙 유명한 서양 미술을 대표하는 그림인데 이렇게 유명한 그림이 명화 아니냐? 예, 아니다. 명화 아니다. 저는 감히 명화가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그러면 뭐가 명화냐? 값비싼 그림이 명화냐? 예. 잭슨 폴록이 그린 넘버 5라는 그림입니다. 뭘 그렸느냐? 그거는 잭슨 폴록도 모릅니다. 예, 뭘 그렸는지는 어떤 대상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캔버스 천을 바닥에 깔았죠. 그리고 페인트통에다가, 큰 페인트통에다가 물감을 걸쳐